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 정보기관원이 멸공반점 간판을 철거하라고 요구를 했답니다. 저는 화성시에 있는 멸공반점을 직접 찾아가서 유승균 주인장이 해주는 진짜 중국 음식 맛을 보고 격려한 적이 있습니다. 멸공반점 주인장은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를, 시, 시를 직접 써서 여러 번 저에게 보내온 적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주인장이 중국으로부터 멸공반점 간판을 내리라는 협박을 받았다고 알려왔습니다. 길림성 국가안전부 요원이 직접 찾아와서 당초에는 간판 철거 비용으로 천만 원을 줄 테니 내려달라 이렇게 요구했다가 거절하니까 나중에는 가족들 안전을 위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경찰에 신변보호 요청을 할 것을 조언해 줬습니다. 대명천지에 중국 정보기관인 국가안전부 요원이 우리 땅에서 우리 국민에게 대놓고 협박하는 세상이 왔습니다. 사정이 그러하면 중국 국가안전부의 활동을 견제할 수 있는 우리 방첩기관인 국정원의 경고가 있을 법한데 아무런 조치가 없습니다. 정말 안타깝기만 합니다. 하기야 국정원이 이럴 만도 한 것이 민주당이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박탈한 데 이어서 최근에는 국정원의 안보범죄 조사권을 완전 박탈하는 법안을 발의했으니 국정원 요원인들 방첩활동에 의욕을 보일 리가 있겠습니까? 운동권 출신 민주당 의원들이 주축이 돼서 발의한 이 법안의 핑계는 인권 침해 방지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 국민이 중국 정보기관 요원에게 대놓고 협박받는 것은 인권 침해를 넘어서 인신 위협입니다. 부정선거로 당선된 정말 깜도 안 되는 민주당 의원들이 벌이는 이 같은 작태는 철저한 부정선거 수사로 이들을 발가벗길 때만 멈출 수 있다는 점을 정부와 여당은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명심하십시오.